안녕하세요. 5분 레슬링입니다. 저희가 9월 28일 토요일에 WWA Far East Movement 흥행을 관람하고 왔습니다. 드리스는 국내 다른 단체의 경기를 직관한 경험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생애 첫 프로레슬링 직관이라서 굉장히 설레이고 부푼 마음으로 다녀왔는데요. 오늘 그 날을 되새김질하며 리뷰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그 당일에 있었던 멋진 순간들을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월드이드님 채널에 가시면 하이라이트 영상이 업로드 되어 있을 테니까 저희 리뷰 영상 시청하신 후에 바로 월드이드님 채널로 가보시면은 또 하나의 재밌거리가 되지 않으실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아쉬웠던 부분들 먼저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아쉬웠던 점 첫 번째, 저는 그 흥행 내 스텝, 그러니까 진행 요원의 역할 분담 부분이 좀 아쉬웠어요. 이날 경기 중에 관객의 안전을 책임지는 WWA 훈련생으로 보이는 분들이 계시긴 했는데 몰랐어요. 일반 관객들의 일부인 줄 알았습니다. 이분들이 단체 유니폼을 맞춰 입으셨거나 티셔츠에 크게 WWA 스텝 이런 문구가 적혀 있었다면은 좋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진행 요원분들이 경기가 이루어지고 있는 시간에만 계시는 게 아니라 경기 시작 전에 미리 와 계시는 관객분들 안내도 좀 도와드리고, 당일에는 입장 체크도 심판분이 하셨는데 그런 진행 요원분들이 맡아서 해주시거나 했으면은 더 전문적인 느낌의 흥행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진짜 하고 싶은 말이었는데 쇼가 시작하기 전에 좀 일찍 와서 자기들 짐을 링 사이드에 올려놓고 이제 짐을 풀거나 했던 관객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링은 신성한 곳이잖아요. 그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 링에 안전적인 문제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일이 없게끔 진행요원 두 분 정도가 경기 시작 전에 링 접근을 제한하거나 하면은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 WWA는 링 접근에 제한을 두지 않는 fan friendly한 방향으로 운영 방침을 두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막 강하게 요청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위에서 말씀드린 부분이 한 4명 정도의 인력만 있으면 운영이 가능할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 보완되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쉬웠던 점 두 번째, 이날 경기가 3시 시작이었고 입장은 2시부터였습니다. 저는 공연이나 영화를 보러 갈 때 조금 일찍 가는 걸 선호하기도 하고 제 인생 첫 프로레슬링 관람이니까 2시부터 입장하면은 3시 전까지 뭐 가벼운 이벤트나 즐길 거리가 있겠구나 하는 마음을 품고 2시에 딱 맞춰서 입장을 했어요. 그런데 즐길 거리가 없었어요. 예. 링 구경하고 그동안 WWA 흥행 포스터들 구경하면은 이제 끝! <laughs> 할 게 없었어요. 네. 그래서 이 시간을 그냥 날리지 말고 여건만 좀 되신다면 당일에 경기를 가지는 선수들의 대립 과정을 영상으로도 이렇게 좀 틀어주면 어떨까요? 이날 메인 이벤트가 김민호 선수와 최두억 선수의 경기였는데 저는 WWA 유튜브 채널을 미리 봐서 최두억 선수와 김민호 선수가 감정에 골이 생긴 부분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경기에 더 몰입할 수 있었거든요. 이런 주요 경기들의 대립 과정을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니까 가능만 하다면 대립 영상을 틀어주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게 어렵다면 다크매치 개념으로 훈련생들의 경기를 시행해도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부분이 다 어렵다면은 <laughs> 경기 시작 30분 전에 입장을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쉬웠던 점. 이거는 드리스도 화가 났던 부분인데 이날의 메인 이벤트로 최두억 선수가 등장을 앞두고 있었는데 그 선수 입장하는 문이 계속 열렸다 닫혔다 열렸다 닫혔다 그러더라고요. 굉장히 정신이 사나웠습니다. 근데 그때 그 문으로 들어온 거는 최두억 선수가 아닌 처음 보는 어떤 중년의 아저씨가 양손에 V를 이렇게 막 흔들면서 들어오는 거예요. 아, 진짜 그분이 프로레슬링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 날의 흥행을 어느 정도의 무게로 생각하며 현장에 왔는지 그런 것들이 순간적으로 머릿속에 확 들어오면서 아주 굉장히 그 아저씨한테 화가 나더라고요. 물론 이거는 관중이 개념이 없어서 일어난 일이고 관객 입장 통로와 선수 입장 통로가 같았기 때문에 일어난 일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단체 쪽에서는 선수 입장 전후로 이런 문제들은 조금 신경을 써주셨으면 하는 그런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쓴소리가 끝났고요. 이제부터 WWE Far East Movement 흥행에 좋았던 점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에어컨. 이번 여름 더위 진짜 길잖아요, 그죠? 이날도 진짜 되게 더웠거든요? 근데 보통 9월 말 10월 초쯤 되면은 온도가 아무리 높아도 에어컨 안 트는 곳 있습니다. 심지어 출근길에 버스 기사님들도 9월 말이면은 손님들이 덥든 말든 그냥 에어컨 꺼버리는 분들도 많아요. 저도 그래서 이날은 현장이 좀 덥겠구나 각오하고 갔습니다. 그런데 경기장 딱 들어가니까 너무 시원한 거예요. 온도가 너무 쾌적하더라고요. 물론 선수들이 최적의 컨디션에서 경기할 수 있게끔 이제 조치를 좀 취해 주신 거겠지만 관객 입장에서 진짜 쾌적하게 관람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좋았던 점 두 번째, 다양한 경기 스타일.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아쉬웠던 점 중에 경기에 관한 게 있었나요? 네, 진짜 경기는 아쉬웠던 부분이 없었어요. 다양한 스타일의 경기를 보여주기 위해 노력한 흔적이 보였습니다. brawling, 화려한 공중기, 강력한 hard hitting, 피로감을 조금 풀어주는 개그 요소가 들어간 경기까지, 야, 우리 다양하게 보여주자, 화이팅! 이런 의도가 좀 보였어요. 그리고 co-main 이벤트가 Fatal 4way로 경기를 치렀는데 진짜 이 경기 하나로 이 날의 입장료가 아깝지 않았습니다. 진짜 와, 정말 재밌는 경기였어요. 메인 이벤트 경기도 직관하는 사람들만 느낄 수 있는 그 현장감을 아주 제대로 느낄 수 있었고, 김민호 선수는 뭐 워낙 유명하니까 네. 최두옥 선수가 아주 눈도장 제대로 찍었던 경기였습니다. 좋았던 점 세 번째, 링 아나운서 정승호. 이날 쇼를 캐리했던 몇몇 출연진 중에 한 분이셨습니다. 처음에 김대호 의원님과 그 쇼 준비하는 모습을 봤는데 그 WWA 중계진이 곧 NXT 국내 중계진이다. 와, 이거는 야, WWA 중계가 국내 단체 중에서는 퀄리티가 좋겠구나 이 생각을 했는데 아쉽게도 중계는 없었더라고요. 그래도 이날 정승호 캐스터님의 링 announcing은 최고였습니다. 정확한 발음과 뚜렷한 발성으로 쇼 시작 전의 기대감과 쇼의 진행을 매끄럽게 이끌어주셨고요. 개인적으로는 WWA 전속 링 아나운서를 맡아주셨으면 좋겠는데 그 조경호 선수가 끝내야 할 이야기도 생긴 김에 좀 맡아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정승호 캐스터님께서 저희 5분 레슬링 팀이랑 월드위드님까지 해서 지하철역까지 태워주셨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네 번째 좋았던 점, 몰입력. 네, 제가 프로레슬링을 진짜 너무 사랑하는데 모순되게도 직접 보게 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저도 프로레슬링 쪽에서는 이 사대주의적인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잘못 생각했습니다. 자, 여러분 잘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은 태어나서 사람이 사람을 집어던지고 사람이 2m가 넘는 높이에서 백덤블링으로 떨어지거나 사람한테 달려들어서 무릎이나 팔꿈치로 공격하는 장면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뭐 기껏해야 주먹다짐이나 좀 보지 않았나요? 저도 투기 종목을 좋아해서 그래도 일반인 중에서는 좀 과격한 장면을 꽤 많이 봤다고 할 수 있는데 이 프로레슬링의 액션은 진짜 또 다른 세계였어요. 경기의 수준을 떠나서 몰입감이 차원이 달랐습니다. 진짜. 네. 다섯 번째, 새로운 최애. 그러니까 저희는 조경호 선수와의 인연으로 경기를 보러 가긴 했지만 쇼를 보고 나서는 진짜 매력적인 선수들을 많이 알게 됐어요. 모든 선수들이 다 기억에 남아있는데 개인적으로 이날 제 마음속에 들어온 3명의 선수가 있는데요. 워낙 유명한 제이디리 선수, 역시 기대했던 만큼 보여주셨고요. 그리고 AKW에서도 활동하고 있는 동신 선수, 그리고 이날 처음 알게 됐고 가장 인상 깊게 본 선수인 대만 국적의 하카 선수였습니다. 와, 하카 선수 lariat 진짜 <laughs> 살벌했습니다. 나중에 영상 나오면 꼭 보시고요. 나중에 하카 선수 경기 잡히면은 꼭 직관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 다음을 기대하게 만드는 힘. 직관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이날 스토리를 모두 직접 지켜본 입장으로서 다음 흥행에서 결말이 어떻게 나고 또 어떤 새로운 이야기가 전개될지 궁금해지고 다음 쇼를 기대하게 만들더라고요. 그리고 WWA 쇼를 재미있게 봐서 그런가 다른 국내 단체의 흥행도 관심이 생기고 한번 가봐야겠다 이런 마음이 좀 생겼습니다. 일정이랑 상황이 허락을 한다면은 최대한 많이 프로레슬링 직관을 다니면서 좀 작지만 한국 프로레슬링의 보탬이 좀 되고 싶은 생각도 좀 들고요. 앞으로 직관을 많이 다닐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WWA Far East Movement 리뷰를 해봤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경기 외적인 부분에서 조금만 더 신경을 써준다면 퀄리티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쇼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한국에도 이렇게 능력 있고 개성 있고 매력 있는 선수들이 있구나 하는 거를 느꼈던 시간이었습니다. 이날의 경기가 궁금하시다면 WWA 유튜브 채널에 영상이 올라온 경기들도 있고요. 하이라이트를 보고 싶으시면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월드이드님 채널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두 채널 가시기 전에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좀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한국 프로레슬링 사랑해주시고요. 관심이 없으셨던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한번 관심 가지고 지켜봐 주셨으면 합니다. 5분 레슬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